자, 그 다음에 콩콩콩. 자, 시작. 콩콩콩. 자, 우리 구부려 하나. 쭉 많이 구부리기야. 넘어지지 않게. 둘. 그렇지. 셋. 그렇지. 구부려. 넷. 자, 구부려 다섯. 그렇지. 구부려 여섯. 자, 좋아. 구부려 일곱. 근데 더 위로. 구부려 여덟. 좋아. 더 구부려. 구부려 아홉. 그렇지. 구부려 열. 같은데 더 위로 뛰어야지. 구부려 열하나. 자, 마지막까지 구부려 열둘. 자, 구부려 열셋.
열세,
자, 더 높게 구부려 열넷.
열네,
자, 마지막 가장 높게 더 위에 점프해야지. 구부려 열다섯.
열다섯.
아유, 다시, 다시, 다시.
무릎 안 돼, 무릎 안 돼.
콩콩콩. 다시 콩콩콩.
별이야, 무릎으로 떨어지면 큰일 나.
다시 콩콩콩.
무릎 아파.
자, 우리 무릎을 떨어지지 않게 콩콩콩. 계속 콩콩콩. 자, 마지막 구부려 열다섯.
콩콩 제자리 콩콩콩 제자리 열다섯.
자, 그만 앉아주기. 콩콩콩 시작. 콩콩콩. 다리 벌리기 하나, 쭉.
콩콩 쭉, 어, 쭉.
그렇지. 콩콩콩. 다리 벌려 둘.
가장 많이 가장 많이 쭉.
그렇지. 위로 뛰면서 다리 벌려 셋.
별이 쭉.
그렇지.
어, 잘했어.
자기 박자에 하는 거야. 콩. 다리 벌려 넷.
자, 좋아.
그렇지. 다리 벌려 다섯.
별이 한 번 더.
<laughs> 다리 벌려 여섯.
좋아. 쭉.
자, 그렇지.
좋아, 의제.
다리 벌려 일곱.
의제 쭉.
자, 다리 벌려 여덟.
좋아. 의제 쭉.
그렇지.
좋아.
다리 벌려 아홉.
나린이 쭉.
지우 더 벌려야지.
오, 다음.
다시 다리 벌려 아홉.
자, 지아 쭉.
자, 마지막 가장 많이 벌리기.
오, 좋아. 가장 많이 별이 쭉.
마지막 열.
오.
자, 열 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꿔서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바로 자.
신발을 신어야지 오늘 안 나.
아니, 돌지 말고 하기. 네? 자, 우리 이번에는 자, 팔 벌려. 한 발 들고 버티기. 자, 가만히 있어. 이게 시작. 자, 셋, 오 초 동안 할까. 하나. 그렇지. 가만히 있는 거 둘. 어, 바로 다시 해도 돼. 셋, 넷. 어, 몸 돌아가지 않게. 다섯. 그만. 발 바꿔서.